천공은 체포해서 한번 이거 수사 다 해봐야 된다. 이거. 윤석열이 이 유전 발견했다는 게 제일 큰 뉴스인 것 같은데, 박정희 다시 천구백칠십육 년도에 포항에서 양질의 석유가 나왔다고 발표했었다. 근데 오늘 윤석열 대통령이 포항 앞바다에서 대유전 존재 가능성이 있다는 발표하는 걸 보고 칠십육 년 일 떠올랐다. 가짜로 판명된 포항 석유 발견 대소동. 유전 발견은 물리탐사가 아니라 시추로 확인되는 건데, 물리탐사에만 의존하여 꿈같은 발표를 하는 윤 대통령은 박정희의 실패사를 알아볼 필요가 있다. 아직 물리탐사 하지도 않았어요. 하지도 않았고 유전이 있는지도 확인도 안 됐어요. 어, 유전이 있을 거로 추정된다는 거 가지고 지금 쪼로록 나와가지고 이렇게 호들갑을 떨고 있는 겁니다. 이거는 박정시대 때 이 대한민국 국민들이 산유국이 되고 싶다는 꿈을 몇 년 전 얘기입니까 이거? 오십 년 전에 이 대한민국 국민들의 정서를 가지고 이 개돼지들아 내가 유전 파줄 테니까 만세 불러라. 딱 이거잖아 이거. 어. 엄밀히 말하면 유전이 있어도, 있어도 지금 대한민국 경제 규모로 볼 때 별거 아니에요. 왜냐하면 이 해외 유전, 이 해상, 이 앞바다 유전 같은 경우는 시추하는 데 너무 돈이 많이 들어가서 그 웬만한 저 그냥 뭐, 뭐, 뭐 사우디나 이란에서 가져오는 것보다 비쌀 가능성이 높거든요. 그래서 경제성이 이게 뛰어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실제로 박정희 이후로 막 계속 시추 많이 했는데 경제성이 안 돼가지고 이조 원짜리 그 작은 유전 하나 개발하고 끝났단 말입니다. 원유가 없어서 안 한 게 아니에요. 있어도 저게, 저게 만만치가 않아요. 저게. 정말 이 윤석열 머릿속에 있는 국민들은 그냥 개돼지로밖에 보지 않는 거죠. 그래서 뭐 이건 이 정도면 뭐 더 얘기할 것도 없지 않겠어요? 다만 내년 정도 가면은 뻔할 겁니다. 내년 정도 가잖아요, 이제 이거. 아, 이 경제성이 없어가지고 어, 뭐 개발을 뭐 못하겠다 막 이렇게 발표 날 겁니다, 이거. 일본 언론 얘기도 야 이게 진짜 석유가 맞으면 시추할 때까지 꽁꽁 숨기고 비밀 개발해야지 딴 나라들도 다 시추할 수 있도록 이렇게 어, 떠벌리고 다니냐. 이게 떠벌렸다는 얘기는 이거는 별거 없다. 아, 그렇게 지금 보도가 나오고 있어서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만 지금 이 머저리 취급당하고 있다, 윤석열. 근데 이제 천공, 어? 이 주 전 제가 아까 경향티비에서 얘기했는데 천공이 이게 일월 달에 방송한 게 문제가 아니라 일월 달에 강의한 게 문제가 아니라 왜 일월 달에 강의한 거를 유전 부분만 딱 빼가지고 지금 올렸냐 이거죠. 항상 천공이 딱 잘라서 올리면은 바로 터집니다. 그 할로윈 것도 그랬었고 엘리자베스 그 여왕 그 참배하지 않은 것도 그랬었고 천공이 딱 옛날 거 영상을 딱 잘라서 올리면은 바로 터져요. 최소한 천공은 윤석열이가 유전을 발표할 거라는 것을 미리 알았던지, 알았던지 아니면은 윤석열이가 이 천공한테 들어서 야 유전 사격 한번 쳐보자 이렇게 했던지. 그러니까 이런 것도 나중에 한번 다 특검, 이 천공 관련된 거 특검 다 해봐야 됩니다. 왜 천공이 항상 일주일이나 이주일 전에 미리 떠들면은 윤석열이가 따라가는지에 대해서 천공은 체포해서 한번 이거 수사 다 해봐야 됩니다. 이거.